영광의 삶.
아, 삶이 이렇게 아름답고 즐거움으로
가득 찼다. 그 말씀.
너무나 큰 은혜.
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라고.
그런 영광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도록 그 기반을 차곡차곡 한 계단 한 계단 열심히 하루도 쉼없이 보상의 법칙에서 세계 최상 최고인 드남 시스템을 구축이 되어 무노동 무자본으로 우리 품에 안기는 날은 이십사 년 삼에서 사월이 됩니다. 영광된 삶이 글로리아 라이프. 아, 삼마이 일리오지 알럼 데이브고 제일금 율로 게이 더카스다 지말세엄 네오문화 큰 은혜 줄련 삼 아이 우레 삼 일라고 줄련 영광된 삼 아이 울리지 조지돌로그 지유 기반 을 체가그 차가가 행예단 행예단 열심 할루도 스윙 에브즈 아이 보상 우이 비브 차이그 이소 세이쾌상 최곤 드모엄스웨 템일 구처 아이도어 무노동 무자본 율로 울리풍 이엔기은 날 음 이십사인 와이유엔큐 삼에서 사 미터 두분이다.